안녕하세요. 오늘은 챗GPT의 급속한 메시지 생성량 증가와 사용자 활용 패턴 변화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 챗GPT는 하루 메시지 생성량이 지난 1년 동안 6배 급증하며 그 사용 방식에도 변화가 있었습니다. 오픈AI와 하버드대 연구팀이 발표한 분석 결과를 바탕으로 주요 내용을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챗GPT의 하루 평균 메시지 생성량이 지난해 6월 약 4억 5,100만 건에서 올해 6월 26억 2,700만 건으로 크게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업무 이외 목적으로 활용되는 비율이 증가하며 전체 메시지의 73%를 차지했습니다. 이는 챗GPT가 일상생활에 자리 잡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국가별로는 중소득 국가에서 사용 증가율이 가장 높았으며 최저소득 국가의 사용량 증가율이 최고소득 국가보다 4배 높게 나타났습니다. 이는 챗GPT의 접근성과 활용도가 점차 확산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챗GPT는 지난 1년간 급격한 메시지 생성량 증가와 사용자 활용 패턴 변화를 보여주며 일상생활과 업무 생산성 도구로 자리 잡았습니다. 사용자 집단과 국가별 사용 변화는 다양한 계층과 지역에서 AI 기술이 확산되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앞으로 챗GPT가 개인과 사회에 미칠 잠재적 영향과 발전 가능성에 주목해야 할 것입니다.